안녕하세요. CN드림입니다. 캘거리에서 남쪽으로 세 시간 거리의 워터튼 레이크 국립공원은요. 밴프나 제스퍼 국립공원에 비해 규모는 좀 작지만 그래도 나름 꼭 볼만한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이죠. 이 공원은 미국 쪽의 글레이셔 국립공원과 서로 붙어 있어서요. 두 개를 합쳐 평화공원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공원끼리 붙어 있다 보니 등산로를 통해 미국으로 갈 수도 있고요. 또 유람선을 타고 미국 땅도 밟아볼 수 있는, 동시에 두 개국을 돌아볼 수 있는 이색 체험이 가능한 곳이죠. 이 공원에는 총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등산 코스들이 있는데요. 이 중엔 대표적으로 크립트 호스 코스를 포함해 여러 개의 멋진 코스들이 많고, 특히 삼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어, 타마락 트레일은 워터튼에서 가장 긴 등산로이자 인기 있는 백패킹 코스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온 가족이 부담 없이 가볍게 돌아볼 수 있는 산책 수준의 등산 코스들도 있고요. 또 산악 자전거로 돌아볼 수 있는 코스들까지 두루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타운에는요, 캐머런 레이크까지 가는 편도 십육 킬로미터의 알카미나 파크웨이는요, 환상의 드라이브 코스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곳 캐머런 레이크에서 타운으로 내려오는 총거리 이십 킬로미터의 카튜 엘더슨 트레일도 등산로도 인기 있는 코스 중 하나죠. 뭐 굳이 등산을 하지 않더라도 주차장에서 가볍게 둘러볼 만한 코스들도 많고, 또 아담하고 소박하지만 나름대로 운치가 가득한 타운을 돌아보고 호숫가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것도 여름 휴가를 즐기는 비결이죠. 캘거리에서 워터튼까지 가는 길은 두 갈래의 길이 있는데요. 핀처 크릭을 통해 가는 것과 또 하나는 카드스톤을 거쳐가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모두 거리는 비슷하므로 어느 길을 택해도 되지만 갈 때는 핀처 크릭으로, 또 올 때는 카드스톤으로 돌아오는 코스를 추천합니다. 우선 핀처 크릭에서 워터튼까지 약 사십오 킬로미터 구간의 그 도로는요, 오른쪽으로 로키산을 끼고 이어지는 주변 경치가 매우 좋아서 여기도 멋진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카드스톤은 천구백삼십삼 년작 영화 일 편이죠. 킹콩의 여주인공 페리 웨리의 고향으로 앨버타 주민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는 곳이죠. 서부시대 마차들이 전시된 레밍턴 캐리지 뮤지엄도 있는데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마차 박물관이거든요. 안에 들어서면 그 규모에 압도당합니다. 한 번쯤 꼭 가볼만 합니다. 해발 천육백사십육 미터에 있는 캐머런 호수는요, 워터튼 국립공원 내의 주요 관광 코스 중 하나고요. 주변 산들과 어우러진 경치는 로키산의 유명 호수들과 견주어 볼 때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뭐 작은 나룻배 하나 빌려서 호수를 가로질러 가본다면 더할 나위 없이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체험이 되고요. 뭐 배 타는 게 좀 부담스럽다면 호숫가로 이어진 산책로를 걸어보는 것도 좋아요. 등산을 좋아한다면 여기서 서쪽에 있는 포뮬러 레이크나 월 레이크를 다녀올 수도 있고요.
워터튼 호수 국립공원을 대표하며 공원 홍보 포스터에 항상 등장하는 호텔이죠. 국립유적지로 지정된 이 호텔은요, 천구백이십칠 년 미국 몬태나주에 근거를 둔 The Great Northern Rail, 어, Railway 회사의 루이스 힐 회장이 세운 호텔이고요. 이웃에 있는 미국쪽 글레이셔 국립공원 내에 맥도날드 호수 랏지와 더불어 역사적인 건물로 손꼽힙니다. 팔십육 개 객실에 칠 층 높이의 목조 건물인 이 호텔에는요, 구 점 일 미터 높이의 종탑도 함께 세워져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공사 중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건물의 지붕이 두 번이나 날아가는 사고가 있었으나 약 십여 년의 공사 끝에 천구백이십칠 년 칠월 이십오일 감격적인 그 오프닝 기념식을 가졌어요. 이 호텔에 서 있는 언덕은 항상 바람이 많이 불기로 유명한데요. 특히 강풍이 불면 호텔 건물이 조금씩 흔들리지만 여기에 맞게 완벽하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이 호텔의 이름은요, 세기의 로맨스로 알려진 영국 에드워드 팔 세의 즉위 전 황태자 시절 이름에서 따왔고요. 에드워드 팔 세는 미국인 이혼 여와 사랑에 빠지는데 영국의 귀족들은 왕의 직위와 사랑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했고요. 결국 그는 사랑을 택하며 왕위를 동생인 조지 육 세에게 물려주었죠. 프린스 웨일스는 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 전함의 이름이기도 하고요. 호텔 로비에는 이 배의 모형이 또 전시되어 있어요. 지금은 영국 왕실의 후계자로 지명된 황태자에게 주어지는 작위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왕이 된 찰스도 황태자 시절 어, Prince of Wales라고 해서 이 작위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처럼 풍경만큼이나 이름이 얽힌 사연도 절절한 이 호텔은요, 복고풍 외관만큼이나 시설도 매우 낡은데요. 캐나다 정부는 천구백구십이 년 국립유적지로 지정했고요. 보통 유월 중순에서부터 구월 중순까지 삼 개월만 운영하기 때문에 숙박의 기회를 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참고로 천구백십사 년 문을 연 이웃의 그 글레이셔 국립공원의 맥도날드 랏지는요, 미국 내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아름다운 스위스풍의 목조 건물 중 하나로 손꼽히는 명소예요. 맥도날드 호숫가에 자리 잡고 있는 랏지는요, 이 층 건물에 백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고요. 주위가 온통 빨간색 바위돌로 가득 찬 계곡이고요. 한여름이면 물에 몸을 담그고 더위를 식히는 관광객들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주변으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 코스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꼭 돌아보세요. 타운 서쪽 끝에 위치해 있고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나름대로 시원스러운 풍경을 선사해주는 곳입니다.
서부 캐나다에서 최초로 석유가 발견된 유정이 바로 이곳에 있으며 국립유적지로 지정되어 보존되고 있어요. 캐머런 호수 가는 길인 알카미나 파크웨이 상에 위치해 있습니다. 편도 일 점 사 킬로미터에 불과해 이십 분 정도면 오를 수 있는 베어스 험프 등산로는요, 여기에 딱 오르면 Waterton Lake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최고의 경치가 펼쳐지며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면요, 누구나 멋진 사진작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환상의 경치를 제공해줍니다. 다만 수직 높이 이백오십오 미터를 올라가야 해서 제법 숨이 가빠지는 코스입니다. 인기 등산 코스 중 하나인 버다 레이크입니다. 왕복 십 점 사 킬로미터로 제법 긴 편인데요. 뭐 여기까지 갔다 오기 좀 부담스럽다면 초입에 있는 버다 폴스 폭포까지만 가는 것도 좋습니다. 워터튼 그 타운에는요, 유람선이 운행을 하는데요. 여름차는 하루에 사 회 정도 운행하거든요. 타운에서 출발해 미국 쪽에 있는 고트 헌트 보트 독까지 가게 되는데요. 잠시 미국 땅을 밟을 수 있는 곳입니다. 미국 비자 없이도 미국 땅을 밟을 수 있는, 어, 몇 안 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주는 곳이죠. 어, 카티유 엘더슨 트레일은요, 캐네디언 로키산의 직선 등산 코스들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당일치기 코스 중 하나입니다. 직선 코스라는 거는요, 같은 길로 갔다가 다시 내려, 내려오는 게 아니고 산행 내내 새로운 경치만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요, 출발지와 도착지가 달라 두 대의 차로 움직여야 하는 좀 번거로움은 좀 있죠. 그렇지만요, 출발점인 캐머런 레이크가 해발 천육백육십 미터이고 도착 지점인 워터튼 시내가 천구백이십오 미터로 수직 높이가 삼백육십오 미터를 내려가는 거라 총 이십 점 일 킬로미터의 산행거리의 부담을 다소나마 줄여줍니다. 이 등산로는 총 네 개의 아름다운 고산지대 호수를 또 지나게 되고요. 아름다운 고산지대의 꽃들과 더불어 주변에 캐나다와 미국 쪽의 웅장하고 화려한 로키산 봉우리들을 모두 감상할 수 있어 좋아요. 이 등산 코스의 최고 정상인 해발 이천삼백십일 미터인, 어, 카티유 서밋은요, 인접해 있는 미국 쪽 글레이셔 국립공원과 통틀어 등산로 중, 중에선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고개를 넘어 내리막길에 있는 엘더슨 레이크는요, 병풍처럼 호수를 감싸고 있는 칠백 미터 높이의 엘더슨 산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뭐 이곳에 캠핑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백패커들의 쉼터로 이용되고 있죠. 레드락 캐년 주차장에서 출발해서요, 고트 레이크를 거쳐 이천사백오십 미터 고지에 알비온 리지를 돌아보고 슈쇼 캠핑장으로 내려오는 총 길이 이십육 킬로미터의 코스입니다. 고트 레이크서부터는 또 정규 등산로가 아니라 표지판도 없이 그래서 길 찾기가 좀 애로가 있는데요. 등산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번 다녀올 만한 추천 코스입니다. 이곳 정상에서의 경치는 그 어느 곳보다도 감히 최고라고 말할 수 있죠.
어, 타운 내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십오 분 정도 가서 호수 건너편에 내려 산행을 시작하고요. 정상 부근에 가면 거대한 바위산이 딱 가로막혀 있는데 그 사이로 사람 하나 지나갈 수 정도의 동굴이 뚫려 있어서 이곳을 지나면 크립트 레이크가 나오는데 경치 정말 끝내줍니다. 등산 애호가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코스죠. 시내 안에 캠핑장이 있는데 숲속이 아니라 도심 안에 있는 거라 운치는 좀 떨어지지만 샤워장도 있고 타운 내 편의시설들이 주변에 있어 여러모로 편리합니다. 뭐 사전 예약도 가능하고요. 이외 그 레드락 캐년 가는 길목에 있는 크랜델 마운틴 캠핑장이 있는데요. 로키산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포근하고 아늑한 캠핑장입니다. 뭐 그 외 시내에는요, 모텔, 랏지 등의 숙소들이 있는데 뭐 자리가 없을 때는 인근 핀처 크릭 타운에 숙소를 정하고 매일 출퇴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국립공원 연간 패스로 여기 입장 가능하고요. 일 회 입장료는 밴프보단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이상이고요. 올여름 가기 전에 워터튼 국립공원에 꼭 들러보세요. 감사합니다.